알리익스프레스 생활용품 자동 신발 커버 기계. 요즘 비 오는 날 집안 청소가 정말 신경 쓰이죠? 이 자동 신발 커버 기계는 그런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일회용 피방수 커버 덕분에 바닥이 젖지 않아 청소가 훨씬 수월해요. ABS 공학용 플라스틱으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답니다. 특히 손님이 오실 때나 아이들이 밖에서 놀고 들어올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집안의 청결을 지켜주는 든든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가정용 자동 신발 커버 기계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 집안 청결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자동으로 신발 커버를 제공해주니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손이나 발을 더럽히지 않고 외출 후 집에 들어올 때 편리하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실크 재질로 만들어져서 여러 번 사용해도 끄떡없어요. 화학 성분이 없어서 가족 건강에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청소 시간을 줄여주는 이 제품 주부들에게 강력 추천해요.